부활의 아침, 우리 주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복된 부활절 예배, 우리는 요한복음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를 보았다라는 제목으로 부활절 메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은 성경에 막달라 마리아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마리아라는 이름이 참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의 모친의 이름이 마리아였고, 또 베다니에 사는 남매, 이 나사로의 동생들 마리아와 또 마르다라는 자매가 있었던데 그 마리아도 이름이 똑같습니다. 동명이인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되는 것을 보면 그 당시 예수님 시대에 마리아라는 이름이 참 흔한 이름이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모든 마리아의 대표처럼, 아니 모든 여성의 대표처럼 오늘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가 이름이고 마리아가 성, 이런 게 아닙니다. 막달라라는 말은 마리아의 출생지를 의미하죠. 막달레인이라는 출생지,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라는 뜻이죠. 예수님 시대 때는 나사렛 예수라고 해서 나사렛에서 나신 예수다라고 출생지를 함께 말하곤 했지요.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가 예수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예수를 따르는 많은 무리가 있는 것을 전해주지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열두 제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성 제자들도 예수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여성의 사회적 신분이 아주 낮은 시기, 다수의 여성이 예수를 따르는 광경, 당시 사람들에게도 매우 낯선 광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향해서 먹고 마시기를 즐기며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고 예수를 향해 비난하기도 했던 거죠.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를 만나게 되었을까? 성경에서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와의 만남의 장면을 그려주는 참 귀한 본문이 한 군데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예수와 그의 제자들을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막달라 마리아 귀신 들린 여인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특별히 일곱 귀신 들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칠이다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귀신에게 완전히 소유된 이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는 내 거다, 귀신이 찜해놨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여러분, 요즘에는 어린아이들이 별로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예전에 먹을 것이 귀하던 시기에 여러분 딱 먹을 거 하나 있으면, 입들은 많은데 먹을 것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이거 내가 찜해놨어, 내 거야, 손대면 안 돼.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죠? 침 태태 뱉어놓고 아무도 못 먹게 하죠. 요즘 아이들은 그런 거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먹을 게 너무 풍성하다 보니까요. 마치 막달라 마리아는 이런 것처럼 일곱 귀신에게 완전히 소유, 소유되었다. 귀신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라는 말이죠. 마리아는 예수를 만나서 자신을 지배하던 일곱 귀신으로부터 놓임을 받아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마리아는 예수를 따르는데 아주 헌신적이었죠. 자기가 가진 것으로 예수와 그 제자들을 섬겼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시대에 마리아라는 이름이 실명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 마리아가 얼마나 핵심적으로 예수를 섬겼는지, 그리고 제자 중에 얼마나 중요한 분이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모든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베드로도 예수께 호언장담하며 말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따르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죠. 가족을 버렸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도 다 버리고 예수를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랐던 그분이 눈앞에서 십자가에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으로 제자들이 받은 감정적인 슬픔도 컸지만 더 큰 고통은 소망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라는 거죠. 제자들은 이스라엘의 해방자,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실 예수를 기대했습니다. 예수가 병진 자를 고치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보면서 이제 이 예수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 중의 왕 메시아로 오실 것이구나라는 것에 한껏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가 무력하게 재판받아 사형 언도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보았을 때 제자들의 꿈이 다 물거품처럼 사라져 버리게 되죠. 깊은 절망 중에 다시 예수를 찾은 한 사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막달라 마리아이지요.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긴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마리아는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달려가 알리게 되죠. 베드로와 예수가 사랑했던 제자 바로 요한에게 이를 알리고 베드로와 요한도 마리아의 말을 듣고 찾아가 황급히 무덤으로 가게 됩니다. 제자들이 확인한 건 무엇이지요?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야 무덤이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무덤에 가서야 그들이 확인한 건 무엇을 보고 믿었다라는 말입니까? 예수의 부활을 보고 믿은 것이 아니라 무덤이 비었다라는 것, 그것을 보고 믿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리아가 달려가서 베드로님, 요한님, 주님의 시신이 사라졌어요. 무덤에 돌이 옮겨졌어요. 무덤에 아무것도 없어요. 라는 말을 듣고 깜짝 놀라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라고 하며 의심했는데 제자들이 가서 확인한 것, 예수의 믿음, 무덤이 비었다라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여전히 주님의 부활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지요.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들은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아직 부활의 신앙에까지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고난을 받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너희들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미 예언하셨지만 제자들의 눈엔 부활하신 주님을, 사망 권세에 이기신 주님을 볼 믿음이 없었던 거죠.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가고 빈 무덤엔 막달라 마리아만 남아 외롭게 울고 있습니다. 이때 흰옷 입은 천사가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묻지요. 어찌하여 우느냐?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계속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우는 것을 나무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면 슬픔에 갇혀 아무것도 할 수 없지요. 슬픔의 감정에서 헤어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털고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요, 새로운 믿음의 도약을 이루나는 예수의 도전입니다.
마리아는 주님을 만난 후 예수가 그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예수가 그의 삶을 구해주셨기 때문이죠. 자신을 귀신에서 해방시켜 주신 주님, 그 주님이 죽고 말았습니다. 모든 소망이 사라져버린 거죠. 삶의 의미와 목적이 다 사라져버린 순간입니다. 그런 슬픔을 당할 때 인간은 울 수밖에 없습니다. 울음은 감정을 치유하는 데 참 중요한 과정이지요. 울어야 할 때 제때에 울지 않으면 사람의 정서와 마음이 병이 들게 되고 몸도 아프게 되죠. 오래전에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유학할 시절에 저희 부부가 유산을 경험했습니다. 뱃속에서 육 개월이 된 다 자란 아이가 태중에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슬픔도 슬픔이었지만 의사는 아이가 커서 수술할 수 없으니 낳는 것이 좋겠다, 낳을 수밖에 없다 얘기해 주었습니다. 아내는 출산과 똑같은 과정으로 분만을 하고 깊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간호사분이 죽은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남자아이였는데 하늘색 모자와 옷을 입히고 안고 들어왔습니다. 아내는 도저히 아이를 볼 수 없다라고 했죠. 그런데 간호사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산부인과 병동에서만 이십 년 넘게 일했는데 유산의 경우 아이한테 say goodbye, 작별 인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설득했습니다. 그래야 후회가 안 남는다라는 거죠. 그래야 감정을 잘 추스리고 다음에 생명을 주실 때 더 건강하게 낳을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죽은 아이와 함께 두 시간여를 보내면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나중에 아내에게 물어보니까 그 시간이 자기에겐 참 귀한 시간이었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때 충분히 울어서 아이를 더 편히 보내줄 수 있었다라는 거죠. 한참을 울다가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고 주신 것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것도 여호와시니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지금도 그때 아이를 보지 못하고 그냥 보냈다면 마음에 늘 무거운 짐으로 말았을, 남았을 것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울음을 막으시는 분이 아니지요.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보시고 죄에 빠져 점점 악을 행하는 예루살렘을 보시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목 놓아 통곡하셨습니다. 울음을 통해 감정이 치유되고 정리되며 순화되지요. 울어야 할 때 잘 울어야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마리아를 울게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귀신 들린 마리아를 해방시켜 주셨던 주님, 이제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때 느낀 슬픈 감정에만 빠져 있지 않도록 마리아를 다시 부르십니다. 슬픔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부활한 주님을 만날 수 없고 주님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충분히 울었다면 이제 울음을 닫고 다시 한 걸음 일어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만 하기 때문이죠. 부활한 주님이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여러분, 누구의 이름을 부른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사람과 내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부름으로 그는 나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나도 그에게 의미 있는 존재일 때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부릅니다. 마리아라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침내 마리아의 눈이 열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되지요. 마리아는 부활한 주님을 다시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주님, 이전처럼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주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러자 주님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이제 나는 이 땅에 육신을 가진 예수가 아니다. 나는 이제 하늘로 올라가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님이 마리아에게 나를 붙잡지 말라는 것, 마리아를 이 땅에 홀로 버려두신다, 그리고 나만 하늘로 간다라는 뜻이 아니죠. 이제 슬픔과 두려움, 상처를 다 극복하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부활한 주님이 마리아에게 주시는 새로운 사명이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나는 이제 이 땅에 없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지만 너는 이 땅에서 내가 남긴 사명이 있다. 하늘나라 우편에 앉아 나는 너희를 바라볼 것이다. 너희들이 이 땅에 남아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일이 무엇이냐? 주님이 마리아에게 그 형제들에게 전하라 하신 말씀, 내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시며 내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나의 부활을 통해 나만의 아버지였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였던 나의 하나님이 이제 비로소 너의 온전한 하나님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예수를 따르는 모든 제자들, 나의 부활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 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어서 부활의 주님을 따르는 것, 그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한 마리아에게 주신 부활을 경험한 제자의 사명인 것이지요. 혼자가 결코 아닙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이 땅에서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 이하에서 그리스도의 부활로 하나님의 한 자녀가 됨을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의 부활을 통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와 우리가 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 우리 모두는 교회를 한 몸 이루는 지체가 되어서 그 부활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 이 놀라운 부활의 복음을 선포하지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우리 주님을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난 그 놀라운 사건, 그것이 바로 은혜요, 축복이요, 복음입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주님은 절망과 슬픔에 잠긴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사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모든 주의 자녀들과 함께 부활의 주님을 선포하고 증거하라는 사명을 주시지요. 예수와의 첫 번째 만남에서 귀신 들린 마리아를 고쳐주셨던 주님, 이제 부활하셔서 하늘나라 공동체인 교회의 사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활하신 주의 능력의 말씀은 인간의 삶을 완전히 뒤바뀌어 놓는 혁명적인 능력의 말씀입니다.
부활절 아침 함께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형편은 어떠십니까? 마리아가 악한 영에 매인 것처럼 아직도 죄의 사슬에 매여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 지난날의 슬픔과 상처, 분노에 매여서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지난날의 모습에 붙잡혀 슬픔과 원망 가운데 잠겨 있진 않습니까? 깨어진 관계로 인해 누구를 미워하는 미움과 분노, 질투 속에 아직도 내 영이 사로잡혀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아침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주를 보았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살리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거룩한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이 땅에 부활한 주의 증거자로 사는 새롭게 하는 능력의 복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후에 십구 절부터의 말씀은 부활절 아침에 전해진 한 사건을 계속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를 보고 제자들에게 알렸지요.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이 돌아오셨다라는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의 믿음 없는 모습, 읽으신 본문에서는 그들이 두려워하여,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여전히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찌 집의 문들만 닫아 놓았겠습니까? 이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마음의 문까지 꼭꼭 닫아 놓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 믿음은 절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단 일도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죠. 두려움이 너무 크면 믿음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제자들이 가진 두려움, 죽음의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바로 죽음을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께서 나타나시고 하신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Peace be with you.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부활의 아침에 우리가 누리는 축복, 바로 하늘의 평강입니다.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죽음은 모든 인간이 가진 가장 큰 두려움이요 최후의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셨기에 우리에게 모든 가진 근심, 걱정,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시고 하늘로부터 내리는 평강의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죽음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마침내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부활을 경험한 교회 공동체는 평강과 기쁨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요일을 왜 일요일이라고 안 부르고 주일, The Lord's Day라고 이렇게 부릅니까? 구약에서는 안식일, 토요일 날 일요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안식일인 토요일에 모이지 않고 주일에, 주님의 날에 모여 예배합니다. 바로 이날에 부활의 아침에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일에 모이는 공동체, 하늘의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입니다. 내가 주를 보았습니다. 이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되어 하늘의 평강과 기쁨을 누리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